함께 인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영상으로 함께 예배 드리시는 분들, 또 교회의 운동장에서 마당에서 함께 예배 드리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1년 동안 여러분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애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애씀과 수고가 헛되지 않음을 믿습니다. 오늘은 2020년 송년 주일 마지막 주일입니다. 그리고 졸업 진급 예배로 하나님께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성도의 자세에 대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은 주의 재림에 대해서 마음이 흔들리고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재림을 제대로 잘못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흔들리고 두려워한 마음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예수 믿을 때는 그래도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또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믿을 때도 참으로 신앙생활하기 어려웠지만 점차로 신앙생활하는 과정에서 환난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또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사회적으로 궁핍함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도 바울이 예수님이 오신다, 예수님이 오심을 너희가 기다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들었어요. 그래서 고통이, 고난이, 핍박이 더 가중될수록 예수님이 좀 빨리 오셨으면 좋겠다, 이 어려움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때에 주의 날이 임했다, 주의 날이 이미 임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마음이 흔들리고 두려워하는 마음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의 잘못된 주장에 미혹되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에 그들은 영으로나 또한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재림이 임했다, 주의 날이 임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여기 영이라고 하는 것은 예언을 얘기합니다. 예언의 말씀, 또 신비적인 것으로 이야기할 때에 아, 그럴 수 있겠구나 생각합니다. 또 그럴싸한 말, 논리적인 말, 또 우리의 귀에 아, 그럴 것 같대 라고 속이는 말, 또 바울에게서 내가 편지를 받았는데 바울이 주의 재림이 주의 날이 임했다라고 내가 편지를 받았다라고 하는 말을 들으니까 그 말에 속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혹되어서 마음이 흔들리고 두려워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성도를 미혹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성도들이 자기 사람이 되고 자기 주장을 받아들이고 또 결국에는 자기들 마음대로 부릴 수 있는 종이나 노예가 되고 또 자기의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극대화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미혹하고 마음을 흔들어 놓고 두려워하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습니다. 주의 날이 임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우리가 예수 믿을 때에 이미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아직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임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아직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 않은 이미와 아직 하나님의 나라 사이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분명한 사실은 예수님의 재림은 아직 임하지 않았습니다. 주의 날은 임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 증거를 두 가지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님이 재림하기 전에 배교하는 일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배교는요, 어느 모임에 어느 곳에 소속되어 있다가 다시 빠져나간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예수를 믿다가 예수 믿기를 포기하는 것이지요. 교회 다니다가 교회 다니지 않는 건 믿음의 공동체를 포기하고 다른 곳으로 빠지거나 아니면 중도에 포기하는 것, 즉 기독교 배교, 다른 것으로 배반하는 그런 것들을 배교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 사이비와 이단에 빠지게 될까요?
비슷하기 때문에 빠지는 것입니다. 교회 모임과 비슷합니다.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단에 빠지고 사이비에 빠지는 것이죠. 여러분, 확연하게 구분되고 또한 확연하게 알 수 있다면 빠지는 것이 그렇게 쉽게 빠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의 모임과 같고 교회의 예배와 같고 교회의 말씀 선포와 같고 교회의 모양과 같기 때문에 이단에 금방 빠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가짜가 진짜 행세를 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가짜는 내가 진짜다 라고 강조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원래 진짜는요, 말이 없습니다. 진짜는요, 가만히 있어도 진짜예요. 가짜가 난리치는 거예요. 왜? 가짜이기 때문에 진짜인 양 진짜를 포장하고자 하는 마음 있기 때문에 가짜가 그렇게 더 난리를 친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비슷하기 때문에 믿는 자들이 더 이단과 사이비에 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주변에 대표적인 이단 사이비가 있습니다. 여호와의 증인이나 신천지 이만희 씨, 또 하나님의 교회 안상홍, 그리고 JMS 정명석 등이 우리 이단과 사이비 대표적인 이단 사이비 부류입니다. 믿는 사람들이 진리에 있지 않도록 포기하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비슷하지만 비슷하지 않는 것이지요. 여러분, 성경을 말한다고 다 진짜가 아닙니다. 말씀을 이야기한다고 다 진짜가 아닙니다. 그리고 비슷하다고 진짜가 아니라는 것이죠. 가짜가 더 진짜 모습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말하고 예수님을 말한다고 진짜는 아닙니다. 사단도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해서 예수님을 시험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성경에 대해서 이야기한다고 다 진짜는 아닙니다. 분별할 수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두 번째, 예수님이 아직 재림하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증거가 있는데 그것은 불법의 사람이 나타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기 전에 불법의 사람이 먼저 나타나게 되는 것이 순리이고 또한 질서입니다. 로마의 폭군 중에 가이우스 칼리굴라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악명 높은 사람이었습니다.
백성들의 인기를 끌기 위해서 놀고 먹고 마시는 것을 권장하게 되었고, 그가 국가 행사가 있으면 신의 모습으로 신의 형상을 하고 신의 그러한 모습으로 그가 표현을 하고 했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에 자기의 신상을 세우는 일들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자기가 하나님인 양, 자기가 신인 양 모습을 보이는 것, 이런 것들이 바로 불법의 사람들, 하나님을 대적하기 때문에 적 그리스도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 결국 이들은 교회를 박해하는 무리들입니다. 7절에 있는 말씀에 이미 불법의 사람들, 불법의 비밀이 지금 활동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때가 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시게 되면 예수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요한계시록 19장에 있는 말씀에 그의 입에 칼, 검을 통하여서 그들을 멸하시고 강림하신다라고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멸망하는 자들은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을 통하여서 사람들을 속이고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일반 교회와 차이가 없습니다. 오히려 일반적인 교회보다, 정통적인 교회보다 더 능력과 또 표적과 기적이 나타나는 것을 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단의 속임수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기적과 이적을 행하셨습니다. 각종 병든 자를 고치셨습니다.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셨습니다. 또한 사람을 죽은 사람도 살리셨던 하나님의 능력으로 임하셨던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나 모든 기적과 능력, 그런 것들, 신비적인 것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은 아닙니다. 본문에 있는 말씀에 모든 능력과 거짓, 또한 속임수는 사단으로부터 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비적인 거나 기적 같은 것만 쫓는 신앙은 잘못될 가능성이 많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올바른가, 진리 안에 있는가, 성서적인가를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단도 다른 종교에서도 능력이 나타나고 기적이 나타나게 되지요. 그러면 이런 결과를 통하여서 죄에 빠진 사람, 그리고 심판을 당한 사람은 이야기하지요.
진작 얘기해 주시지요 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또한 부모를 원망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믿음의 형제자매를 원망하기도 하고, 또 사회적인 부분에서는 또 사회를 원망하기도 합니다. 내가 이렇게 죄를 지은 것은, 내가 이렇게 잘못된 것은, 내가 이렇게 죄에 빠진 것은 누구의 책임이다 라고 원망하게 되는데, 성경에는 원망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죄에 빠진 것, 심판받는 것, 멸망받는 것은 자기 책임이다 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근거가 두 가지입니다. 그 10절에 있는 말씀의 첫 번째는 진리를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진리를 사랑하지 않았다는 것은 진리를 대적했다라는 것입니다. 진리를 반대했다라는 것입니다. 진리가 싫어서 내가 원하는 마음으로 내 주장대로 내가 살고자 하고서 결국에 멸망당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뭔지 아세요? 이것이 교만이에요. 내가 옳은 줄 알아요. 내가 잘난 줄 알아요. 내가 모든 것을 다 아는 줄 알아요. 그러다가 죄에 빠집니다. 또 결국에 주의 재림 임하실 때에 멸망에 이르게 되고 심판에 빠지게 됩니다. 그것은 교만 때문입니다. 내가 진리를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책임은 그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이 진리를 사랑하지 않는 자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진리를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근거는 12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진리를 믿지 아니하고 불의를 쫓아갔다, 불의를 따랐다, 불의를 좋아했다라는 것입니다. 진리를 믿어야 되는데 불의를 좋아했다라는 것입니다. 진리를 따르기를 싫어하는 거예요. 그리고 불의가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 좋았던 이 불의를 따라가다가 멸망에 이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책임은 누구에게 있을까요? 다른 사람에게 있을까요? 나에게 지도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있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최종적인 결론, 책임은 그 자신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구원받고 멸망받는 것은 여러분의 책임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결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진리를 사랑할 것인지, 진리를 믿을 것인지, 아니면 진리를 대적할 것인지, 반대할 것인지, 여러분 마음대로 살아갈 것인지, 아니면 불의를 따라갈 것인지, 결정은 내 스스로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왜 성경에서 오늘 바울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이렇게 길게 장황하게 설명하고 있을까요? 오늘 데살로니가 후서 1장에서 3장까지 있는 말씀에 거의 3분의 1, 2장 전체를 할애하면서 심판에 대해서, 멸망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그만큼 중요하고 그만큼 바른 가르침에 따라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흔들리지 아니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미혹에 빠지지 말라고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언제 재림하실까요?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제자들은 예수님께 물어봤어요. 예수님, 예수님의 재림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가 언제입니까? 라고 질문할 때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 두었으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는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싶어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때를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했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시험 볼 때가 언제냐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시험 볼 준비를 내가 했느냐 마쳤느냐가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사도행전 1장 8절에 있는 말씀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때와 기한도 우리가 알면 좋지만 우리가 알 수 있는 영역이 아니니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면서 먼저 해야 될 것, 그것은 성령 충만한 것입니다. 예수를 믿을 때에 우리 안에 영이 성령께서 거하시고 성령의 지배를 받는, 성령의 풍성한 지배를 받는 성령 체험이 먼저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1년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을 믿고 있습니까? 정말로 예수님을 잘 믿고 있습니까? 잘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우리 안에 성령이 충만해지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지요. 나는 앞으로 이렇게 될 거야. 이런 세상이 올 거야. 여러분, 생각과 상상만 하면 소용이 없습니다. 내가 그날을 준비하는 것이지요. 그때에 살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이지요. 그때 임할 때에 어떻게 될까? 우리는 준비해 나가는 것인데, 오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는 성도의 자세입니다.
여러분의 사명은 무엇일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선포하는 것, 복음을 선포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선포하는 그런 전도의 사명, 복음 증거의 사명이 가장 중요한 사명이고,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에 가정에서, 또 학교에서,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과 마을에서 하나님의 귀한 영광을 드러내며 복음을 선포하는 사명을 잘 감당해 나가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준비하는 성도의 자세인 것을 믿습니다. 이 땅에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면서 아직 임하지 아니하신 예수 그리스도 주의 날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다른 이단과 사이비에 미혹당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온전히 주의 오심을 기억하고 진리 가운데 서서 경건하고 또한 견고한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